시장은 여전히 회의적이지만 수요 구간까지 반등은 시작됐습니다. 지금은 믿음과 의심이 맞서 싸우는 구간이에요. 현재 도지코인은 그래스 케일이 추진 중인 ETF 승인 기대감 속에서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이번 신청은 10월 24일에 예정된 신규 상장 서류 제출과 함께 시장에 큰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그래스 케일은 이번에 지독이라는 이름의 도지코인 기반 펀드를 상장 상품으로 전환하기 위해 SL과 19비사 서류를 모두 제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실제 규제 절차에 진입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은 이번 도지코인 ETF가 승인될 가능성이 현실적인 수준에 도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민코인이 제도권으로 편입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매우 상징적인 신호예요. 과거 BTC와 이더리움의 ETF 승인도 기간 자금 유입과 시장 신뢰 회복이 결정적 계기가 되었죠. 만약 도지코인이 그 흐름을 잇는다면 민코인 역사에서 하나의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술적 흐름도 주목할 만합니다. 도지코인은 과거 80% 상승을 이끌었던 수요 구간까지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현재 RSI는 38%에서 부 감에도 구간에 접근하고 있으며 이는 지난 7월 반등 당시와 유사한 패턴입니다. 또한 거래량은 63% 급증하며 단기 매수세 유입을 보여주고 있지만 가격은 여전히 상승분을 완전히 지키지 못하고 있어요. 이건 시장이 여전... 결정적인 신호를 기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스케일의 움직임은 명확히 의도된 신호로 해석됩니다. 제도권 진입을 위한 절차를 밟고 있으며 이건 단순한 홍보가 아닌 정식 전환 과정이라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하지만 변수도 존재합니다. 현재 미국 연준의 매파적 기조가 유지되는 가운데 금리 인하가 확정되지 않았다는 점은 ETF 승인 시점을 지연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지금의 흐름은 전형적인 기대 매수 구간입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ETF 기대감이 형성된 뒤 실제 승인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가격이 빠르게 되돌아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따라서 지금은 단순히 상승에 집중하기보다 지지선이 유지되는지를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ETF 기대감은 분명 긍정적인 촉매제입니다. 하지만 승인 여부와 관계없이 기관 수요가 실제로 발생하지 않는다면 반등은 제한적일 수 있어요. 도지코인이 BTC나 이더리움과 달리 시장 규모나 규제의 신뢰도에서 여전히 큰 차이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이건 단순한 투기적 기대가 아니라 실제 승인을 향한 첫 번째 현실 실험이라는 점입니다. 그레스케일의 접근이 성공적으로 이어진다면 도지코인은 밈코인중 최초로 제도권의 문을 열게 될 겁니다. 하지만 실패한다면 그 반동은 훨씬 크게 돌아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과열이 아닌 냉정한 관찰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요 구간의 지지선이 유지되는가 그리고 기관 자금이 실제로 움직이기 시작하는가입니다. 이두 가지가 지켜진다면 이번 도지코인 c 반등은 단순한 기술적 되돌림이 아니라 새로운 불장의 서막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정리를 드리자면 앞으로 도지 가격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하는지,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움직이는지 일정까지 함께 알려 드릴 겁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시장은 매우 불안하고 언제든 급격한 변동이 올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까지 고려하면서 준비하셔야 합니다. 저와 함께 이번 기회를 잘 준비해서 이기를꼭 함께 극복하셔야 해요. 도지가 24년에 한번 오르고 오르지 않잖아요. 테슬라만 계속 오르고 있고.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서 상반기 넘어가는 지금 딱이 시점이 도지 탈출을 하시거나 도지로 큰 돈을 벌수 있는 마지막 라는 거죠. 테슬라처럼 한번 꼬질 날이 곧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뭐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뭐라도 지금 당장 좀 담아놔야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어쨌든 시장에 이렇게 다 하락했기 때문에 저점액도 그만큼 형성돼 코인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현금만 보유하고 있다 하면은 남들 다돈 벌어가는 장이 올때 진짜 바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혼자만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거나 좀 잡다가 괜히 또 물리는 경우도 생기고 제 영상 또 꾸준히 챙겨보시고 제 해석만 좀 꾸준히 잘 따라오셔도 중간은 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여기서 수익까지 좀 뽑아갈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번거롭게 여러분들 영상 보고 들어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0 1 0 5174 8880으로 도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다가오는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최고가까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거 진짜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문자 이렇게 한번 보내보시고요. 종목 먼저 받아보신 다음에 진짜로 제가 드린 종목들이 올라가나 또안 올라가나 이거 한번 보시고 판단은 여러분들 그때 가서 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현재 트럼프의 한마디에 전 세계 시장이 크게 움직이고 있죠. 최근 트럼프 일가가 민코인 우회 상장을 진행 하면서 코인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트럼프 일가가 직접 밈코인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트럼프도 이제 확실히 아는 거죠. 진짜 돈이 되는 코인은 알트코인이 아니라 밈코인이라는 걸요. 트럼프는 이미 한번 밈코인으로 큰 성공을 거둔 적이 있어요. 그때 얻은 수익이 상당했다고 알려져 있죠. 한번 그렇게 성공했다면 다시 시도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결국 그는 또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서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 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시죠? 시바이누가 소액 투자로 큰 파동을 만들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 수많은 투자자들이 믿기 어려운 상승률을 경험했죠. 지금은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서 대중의 관심이 알트로 쏠려 있지만 그 사이 민코인 시장에서는 조용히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짧은 기간에도 몇천 퍼센트씩 오르는 사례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죠. 그만큼 민코인 섹터가 다시 글로벌 시장이 주요 테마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 일가의 행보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이 시장이 제도권 해석할 수 있죠. 실제로 최근 차트를 보면 일부 민코인들은 대형 거래소 상장 이후에도 거래량이 줄지 않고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 가격이 잠시 조정을 받아도 거래 대금은 오히려 쌓이고 있죠. 이건 세력들이 시장을 계속 관찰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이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거예요. 트럼프의 한마디가 시장의 방향을 바꾼다는 건 이미 여러 번 증명됐죠. 그만큼 시장의 흐름을 데이터와 심리 두 가지 모드로 읽는 게 필요해요. 제가 정리한 민코인 시장이 세력 움직임과 차트 패턴 그리고 향후 전망을 담은 분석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요. 010-5174-8880으로 도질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공개될 예정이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이 앞으로 몇 년간 시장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꾸게 될 거예요. 민코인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에요. 커뮤니티, 네트워크, 그리고 자금의 흐름이 모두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시장이죠. 트럼프가 여기에 직접 관여했다는 건 그만큼 시장의 구조가 다시 한번 크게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장은 조용해 보이지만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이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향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트럼프의 움직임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다음 상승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다음 영상에서는 밈코인 시장의 구체적인 데이터와 세력들의 실제 매집 패턴을 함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